왜 하십니까, 경찰? 그 새끼들 신종 마약 개발해서 약에 취한 여성들 상대로 강간하고 몰카 찍고 그 인터넷에 올려서 그 약 또 팔아먹는 새끼들이더라고요. 사람이요, 억울하고 분한 일을 당하면 누군가를 찾아요. 도와달라고. 나 혼자서 너무 힘이 드니까. 근데 그 상황에 내 편이 하나도 없어. 물론 돌아보면 내 편이 있긴 한데 힘이 하나도 없어. 그럴 때 찾는 게 당신들 같은 경찰이에요. 사람이라면, 아니 사람이라면 같이 분하고 억울해서라도 벌벌 떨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뭐 실정? 당신들이 신나게 밥그릇 찾아 돌아다닐 때 옆에 누가 있었는 줄 알아요? 강력반에 도움 하나도 안 돼서 민원실로 쫓겨난 진짝이랑 그 진짝 도와주다가 오늘부로 잘린 주무관. 정말 쪽팔립니다, 경찰.